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비콘입니다. 네, 제가 요번에 어, 해볼 게임은 어, 네, 해피휠즈고요. 어, 오랜만에 해피휠즈 한번 더 해보도록 하죠. 어? The Banana Field? 이거 한번 해볼까요? 어! 아들아. 아들아, 가자. 자, 스페이스바 부르. 오, 야, 좋은 차인데? Dad, stop! Why? 어, banana field! Pick up, 뭐, before. 큰일 났어. 어떡해? 아! 왜, 여기, 왜 그래? 어, 왜 그래, 아저씨? 어! 어! 허짜! 허짜! 따다다다단, 따다다다다다다다다. 오, 야, 춤추는데? Restart, 스. 자, 가자. 저거 무조건 밟아야 하는 것 같은데? 삑! 아! 아빠, 멈춰. 왜? 아들, 넌 항상 그런 식이야. 이렇게 당할래? 이렇게, 이렇게, 어? 조심해. 쿵쾅, 쿵쾅. 와, 어. 어, 야, 왜 이래? 아이, 아저씨 자꾸 내려. 아, 이것만 세 번째야, 지금. 아빠, 멈춰. 왜? 자, 이번에는 아무것도 누르지 않고 가겠다. 여기 뭔 일이 있었길래 저기 저기 사람 죽고 있어. 이게 뭐 하는 곳이지? 이거 실험실인가봐요. 헐, 오, 오! 오, yes. 오, yes. 오, 오, 이렇게 갈 수 있는 거 아닙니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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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최대한 아들하고 나를 안전을 보장해야 하니까. 어, 방금 뭐 글씨 적혀 있는, 있었는데? 오, 탱크다. 어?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여기 도대체. 헐? 사람이 죽었어. 자살했어. 조심, 조심. 어, 안녕하세요. 어, 올라간다. 띵. 올라갑니다. 어떻게 가지, 이거? 오, 야, 나 막 묘기 부렸는데? 쓱. 훗!
우! 아우! 아우! 어, 음. Yes. 음, 안, 안 좋은 일을 당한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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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뭐, 바나나 필은 여기까지 하고요. 노스폴 러쉬. 이것도 한번 해보자. 자, 오늘도 어김없이 세 개 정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뭐야, 이거. 가자! 와, 뭐야. 북, 북극곰 안녕? 근데 왜 이렇게 무섭게 생겼니? 산타 할아버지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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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고 계신데, 누가 착한 앤지 나쁜 앤지. 선물 받고 싶으면 잘해라. 야, 죽었잖아, 애들. 산타 할아버지는 알고 계신데. 오! 우후! 야, 이 줄은 뭐야? 울면 안 돼! 아, 난 산타야! 산타라고! 여기서도 날아야 돼. We fly again! 제발! 할아버지! 아! 내, 내, 조금만 더 갔으면, 아, 난 선물을, 결국 선물을 못 주고, 어, 끝내 돌아가신 산타 할아버지였습니다. 오히려 직원들이 더 불쌍하네. 이거 해볼까요? Haunted Mansions. 뭐 사냥하는, 사냥하는 건가? Please play with me. 어휴! 아니, 너랑, 너 같이 하자며. 야, 무서워. 녀석 어디 사기치고 있어. 야, 너 없애버린다, 손. 어, 젠장. 야, 슥 지나갈게. 호두! 호두! 오, 오, 뭐야, 뭐야. 오, 거미줄에 걸리는 거 봤어. 난 빠르다. 예. 내려가는 건가? 어, 젠장. 뭔가 피들이, 피자국들이 많네요. 방들도 많고. 오! 죽을 뻔했어요. 하지만 전 살았죠. 내 직감이 점프를 하길. Oh my god, oh my god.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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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나 갈 수, 갈 수 있어. 예. 태길인데 이쪽이었어. 어, 뭔가 거미들이 있나? 뭐지? 이... 오!
미안, 고마워. 덕분에 살았어. 자, 뭔가 이어졌죠? 어이, 참. 이 함정들 앞에서 다 밟아줬네. 고마워, 얘들아. 와! 깼다! 야, 맨션 투 육십 초. 오! 깨니까 이거 무슨 깨나면이 나오네? 오, 구, 구. 여기 무트 깼어요, 이렇게. 네, 여러분, 이렇게 또 해피휠즈 한번, 어, 세 개 정도 해봤는데요. 어, 다음에도 한번 플레이할 때, 어, 또 더 다양하게, 어, 이렇게 아직 많이 남았죠? 이것들도 한번 플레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부터 여러분, 제가 와주셨다면 구독해주고 꾹 누르시고, 어, 종버튼 요번에 나온 거 누르면 제 영상을 쉽고 빠르게 찾아볼 수 있으니, 어, 누르면 좋겠죠? 네, 부터 여러분, 이만 뿅!